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감독님. 반갑습니다. 짤랑짤랑 짤랑짤랑 짤랑짤랑. 여기는 부천 경기도입니다.
네. <laughs>
<laughs> 감독님, 오월 달에는 우리가 행사가 많죠.
네.
가정의 달.
네, 많죠, 선생님.
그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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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린이날, 그 다음에 어버이날, 그 다음에 스승의 날, 그 다음에 부처님 오신 날.
네. 네. 네.
근데 부처님 오신 날이 가장 크죠, 우리가.
그쵸.
중생들을 다 도와주는 부처님들 오신 날이잖아요.
네.
그죠? 그러면 우리가 연암도 이렇게 등 접수를 받아야 되겠죠? 연등.
음.
작년에는 자리가 없어서 제대로 다 못 받았습니다. 왜냐면 전 세계에서 오니까.
네.
근데 이번에도 최대한 많이 받아보긴 할 건데, 우리가 어 가장 이렇게 많이 들어온 게 가족등.
음. 음.
십만 원 내시고 가족을 줄줄이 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쫙 일 년 등을 키는 거고, 신당에서 등을 키는 건 그냥 행사 형식으로 하는 게 아니라 전부 다 어, 축원해서 올리기 때문에 그 진짜로 조금 돈 내고 내 가족이 다 선물 보는 겁니다.
음.
또 일 년 동안 쫙 해서 기도도 하고 하니까.
네.
그래서 우리가 어, 가족등 십만 원하고, 그 다음에 사업등, 그 다음에 삼십만 원.
네.
사업등은 아무래도 그릇이 틀리니까 등이 조금 비싸고 커요.
음. 네.
많이 비싸요. 등이 몇십만씩 해요. 그러다 보니까 삼십을 받아야 되고, 때로는 오만, 오십만 원, 백만 원짜리 찾는 사람이 있어요.
아.
그런 사람들은 크리스탈로 되어 있는 그런 등을 제일 앞자리에 달아요.
음. 네.
왜냐면 편견하고 싶어서가 아니라요. 등의 위치를 잡으려면 아무래도 사업등이 크리스탈 병이 앞으로 가게 돼 있어요. 네, 그래서 빨리빨리 접수해야지만이 되고, 우리는 연암은 등을 한번 접수하고 나면 이렇게 부처님 오신 날 끝나면 연등이라서 추가로 막 계속 다는 사람이 있는데 저희는 추가로 달 자리가 없어요.
네.
그러니까 빨리빨리 접수하시고요.
네.
벌써 이렇게 사업등이나 가족등을 이렇게 달아달라고 이게 먼저 작년에 경험하신 분들은 벌써 돈이 들어왔어요. 좋은 자리 잡, 잡아주세요.
네.
그러고. 음, 그래서 성불 보는 거 다 똑같고요.
네. 음.
일단은, 어, 그렇게 하시면 돼요.
네.
그래서 잘 이렇게 접수해 주세요. 그 다음에 열아홉 살 계미생을 보겠습니다.
네. 네.
열아홉 살 계미생. 자, 열아홉 살 계미생은 착하기도 착하고 여리디 여린 애기 같지만은, 근데 수총각이에요. 수총각. 그러다 보니까 값지고 싼 걸 떠나서 이쁘디 이쁜 우리 아들이다 하면서 부모님이 엄청나게 다 이뻐하잖아요.
네. 네.
근데 오월 달에는 얘네들이 이제 아무래도 고삼이나 되잖아요. 열아홉 살이면.
음.
오월 달에는 그래도 돈도 없고 그러니까는 내가 라면만 먹고라도 우리 부모님한테 꽃이라도 하나 사다 줘야겠다 싶어갖고 이렇게 돈을 아껴가지고 부모님한테 꽃을 사다가 이렇게 드린답니다. 그래서 오히려 그냥 그 부모님한테 용돈을 대로 더 크게 받는답니다.
네.
그러니까 머리 써서 빨리빨리 해야 해요.
아,
어?
네.
근데 돈 없다고 징징거리고 엄마 나 돈 없으니까 안 해. 이거 하지 마. 어?
음,
그쵸? 그건 우리가 어 뭐 돈 많이 버는 형아들 얘기야. 형아들은 어, 너 그런 거 안 해도 되고 밥이나 사라. 이런 식으로 나가는 거지.
음,
우리 열아홉 살밖에 안 된 애기가 만약에 라면 먹고 이 꼭 이렇게 해줘봐. 얼마나 부모가 기특하겠어. 그죠?
네.
진짜 진짜 키운 보람이 있다고 생각하잖아요. 그래갖고 용돈을 팍 주는 거지.
그쵸.
<laughs> 그 다음에 서른한 살, 자, 신미생을 보면, 아이고, 눈그랭이가 따로 없다.
네. 네.
그래요. 눈그랭이가.
음,
눈그랭이가 따로 없고, 열심히 촉은 세웠으나 해놓은 건 아무것도 없고, 부모님이 걱정이 태산이다. 그래.
아,
어? 올해 우리가 그 양띠들이 다 살이 껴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아무래도, 아이고, 그냥 힘든 게 좀 많이 있겠지. 서른한 살이면 장가 안 간 게 태반일 건데, 이런 건 하나도 없고, 장가 갈라치니, 어?
네.
이게, 어? 마땅한 색시도 없고, 부모님이 좀 도와주려고 해도 믿을 수가 없어서 도와주지 못하고, 어?
네.
좀 알짱알짱만 한다 이거예요.
음,
그래서 우리 신미생들 보면 오월달에 보면은 이렇게 사람들이 준비해가지고 이렇게 장가 가는 애들도 좀 많이 있대요. 아, 좀 빠르긴 해도 뭐 능력 있으면 가는 거지.
네.
부모가 능력 있으면 뭐 빨리 가는 거지.
음,
그래서 장가 가는 애들이 많이 있고 해서 축하해 줄 일이 많이 있다. 오월달이면 특히 결혼할 수 있는 그런 계절이잖아요.
네.
그래서 애들마치 울리는 사람들이 많이 있겠다라고 나와요. 그 다음에 마흔세 살 기미생들은 이제는 결혼해서 어느 정도 안정을 이렇게 찾을 텐데, 다 그래도 어, 얘네들은 참을 수 있는 건 참아야 되는데 그냥 참지 못하고 이렇게 변덕을 부리고 해서 괜히 집을 망가뜨리는 경우가 있다 이거야.
음,
그 뭐냐면 인테리어를 해가지고 그냥 어?
음,
별로 그렇게 잘 해놓지 못하고 돈은 돈 들어가고 서운하고 막 이렇대요. 그래서 다른 집들 가면은 그냥 세련되게 했는데 우리 집은 어쩐지 부닥다리가 한 것 같고, 그 뭐냐면 한 걸로만 했기 때문에 돈 없다고 돈 없다고 싼 걸로만 하니까 아무래도 재고품으로 들어갔을 거 아니에요.
음, 네. 음,
그래서 그런 판단을 잘 해야지, 안 그러면은 이렇게 돈 쓰나 마나 그 별 차이가 없다는 거야.
음,
그래서 샘핑으로 하세요. 샘핑으로. 그리고 돈이 턱하니 이렇게 가운데 떨어지는 게 있어.
네.
그게 뭐야? 마흔세 살 기미생들은 이렇게 잘하면 부모님한테 유산 받을 수 있는 그런 운이 있어요.
음, 네.
그러니까 아무래도 뭐 일찍 가신 분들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그런 유산 받을 수 있는 운이 있어서 그 돈으로 논밭을 다 가리고 산다. 그리고 어 누가 그 총을 내밀어 내놔. 그러니까 유산 갖고 싸운다 이거죠.
음, 네.
근데 총을 가진 놈이 이기죠.
음.
그렇잖아요. 그런 거랑 똑같고 해서 문서 때문에 괴로움을 느낀다 그래요. 그래서 오월달에는 입맛도 없고 밥맛도 없고 가정의 달인데도 뭘 어찌해야 될지 모르고 괴로움만 느낀다 이거예요.
네.
그래서 어, 잘못하면은 막 이렇게 먹을 거 대신 잘못하면 술이라 이렇게 막걸리를 갖다 막, 어? 이렇게 마시고 사는 그런 달이 될 수가 있다고 해요. 음.
네.
그 다음에 오십오 세 정미생. 오십오 세 정미생들이 올해도 이렇게 보면은 살이 껴있죠. 양띠니까. 그 굉장히 이분들이 이, 삼 년 동안 정말 모든 게 바닥입니다.
음.
그래서 이제 조금은 변화수가 있어 조금은 숨을 쉴 수가 있어요. 음, 숨을 쉴 수가 있는데, 자, 오월 달에 어떨 것인가.
네.
오월 달에도 밤에다가 치마끈을 묶는 격이다. 그래요.
음.
밥을 밭을 내다가 치마끈을 묶는 격이다. 아직은 시원한 답이 없다 이거예요. 그래서 우울한 마음이 이만저만이 아니고 좀 쌓아놓은 것도 없으니 괴로움만 많고, 잘못하면은 가정이 깨져서 돌싱이 많아지고, 그래서 오월달에는 이모저모 성가시던 일고 딱 만사가 귀찮아서 내 몸뚱아리나 좀 편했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이 들고 다른 욕심은 없답니다.
음. 네.
그래서 올해 이렇게 잘 넘어가면 양띠들이 그래도 올 이렇게 봄만 잘 넘어가도 그래도 어, 가을쯤에나 가면 희소식이 펄떡 일어날 테니 너무 좌절하고 살지 마십시오. 네.
네.
그 다음에 육십칠 세 을미생. 육십칠 세 을미생들은 자, 칠 세는, 어, 보면은, 어, 저기 뭐야, 성주운이 들었죠.
네.
우리가 거의, 거의 뭐 육십칠 세 때는 성주운을 그 사업을 많이 하지 않은 사람은 성주운을 많이 그렇게 받지는 않을 거예요.
음.
왜냐면 성주운을 받는다면 건강 성주운을 받겠죠.
음.
그렇죠? 그래서 이제는 기반을 받고 편하게 살 나이나 불부락 불부락 해서 그래도 편할 날이 별로 없다. 그리고 자갈밭을 일궜더니 자갈이 쏟아진다. 어, 그래서 편할 날이 없고 우거지춤하고 있다마는 남이 다 어떻게 되든 말든 나라도 이렇게 조금 편하게 살았으면 좋겠는데 절대로, 어, 이제 그런 날이 없고 자꾸 얽맨 데다가 또 얽매가지고 마음만 붙들고 마음만 아프다 그래요. 그래서 오월달이면 어떨 건가, 양푼 대접에다 밥 먹을 거를 종지개에다 밥 먹고 있으니 사람 한 장을 노릇 아니냐. 그래서 나는 그래도 명색이 내 이름만큼은 명성만큼은 지어지지 않고 이렇게 편하게 이렇게 지내고 싶은데 어디 하나 이루어진 게 하나도 없고, 아유, 그래도 어디서 살든 마음이라도 편해서 살았으면 좋겠는데 자꾸만 누가 옆에서 송곳을 찌르니 기분 나빠 죽겠고 성가신 건 많다 그래요. 그래서 어느 세월이나 가야지 내가 근심 걱정 없이 살 수 있나 하는데 올 수저는 그냥 그렇게, 어? 죽지만 않고 살아가면 된다. 어? 내년부터는 올 하반기 끝자락 가야지 그래도 뭔가 생각을 해볼 수 있다 이거예요. 네, 감독님 감사합니다.
네. 아. 네. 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